안녕하십니까, 새크리마입니다. 오늘 뉴비 꾸미기 일단 첫 번째 차례, 오늘은 4,500만원 정도 예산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컴뱃 하트, 메테오 스트라이크 마스터 탈락. 다음. <laughs> 뉴비가 아니에요. 네. 자, 스페셜 죽음의 손, 태양과 달의 검 탈락. 뉴비 꾸미기예요. 예? 태양과 달의 검 무슨 최대 공격력 600이냐? Windmill 19, 채공 20, 스매시 20. 탈락. 다음 레타리아님 합격. 망겜 구경. 찌르는 철옹성, 바펠세파르 슬레이어 가드, 기묘한 엘리트 학생 교복 남성용, 휴식 스킬 써봐. 휴식해봐. 추방. 다음 승민이 합격. 승민이 합격. 왜 이렇게 커? 참 노예씨 어디 봅시다. 오케이, 장비 구경. 노예씨 점수를 좀 높게 주고 싶어요. 이분 뉴비 맞고요. 합격. 그래도 합격. A35 스태프 합격. 다음 문엘프. 여신을 구출한 타이틀 이거 일부러 낀 거야? 아니면 평소에 끼고 다니는 거야? 부캐 같은데? 부캐죠? 부캐 느낌이 싹! 아, 진짜요? 진짜임? 엄청 까보셈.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피바다 늘솜입니다. 오, 범죄용 복면에. 아, 근데 이거 컨셉이잖아요. 또 제대로 입어보죠. 평소에 입는 대로 입어봐. 너무 진짜 이렇게 입는다고요? 아, 근데 이게 진짜 뉴비들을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보셈. 왕정마법사. 불합격. 당신의 아이돌에 투표하세요. 내 개인적인 의견은 넣지 않겠습니다. 나는 좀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 그러면 정해진 것 같습니다. 이래서 오늘 뉴비 꾸미기 당첨자는 참노예씨 당첨되셨습니다. 지금부터 제대로 꾸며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변할지 참노예씨의 얼굴부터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 얼굴이 좀 별로 너무 깡패 같거든. 일단은 자이언트는 샤프한 턱선 일단 사겠습니다. 1000만원. 3500 남았다. 이거 사용하세요. 일단 3500. 야, 자이언트 얼굴 바뀌는 용사의 눈 1700이네. 아우, 아우. 1000 얼마 남았습니다, 이제. 네. 얼굴 바꾸는데 지금 2700 썼습니다. 네. 마비노기 코디가 돈이 이게 말이 안 돼. 일단 글래디에이터 이걸로 좀 바꾸겠습니다. 키노피 깔창이랑 글래디에이터 머리. <laughs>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캐릭터가 왜 이래요, 이거? 천년 묵었냐?
만년설 다이어트 포션 2개 먹여야겠다. 너무. Special Present Urban Pro Wear. 그리고 신발은 Street Graffiti Walker. 그러면 돈 다 썼거든? 이렇게 한번 입어봅시다. <laughs> 대가리 왜 이렇게 작은, 이거 약간 그거 아니냐? 이거 약간 <laughs> 뭔 느낌이지 이게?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데? 대가리 존나 작은 거 이런 느낌인데? 근데 어때요? 괜찮죠? 근데 이거 손이 너무 큰 거는 이제 자이언트의 문제니까 어쩔 수 없. 근데 얼굴형은 괜찮은데 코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조금 뭔가 좀 부자연스러워. 그치? 아니, 얼굴이 뭔가 부자연스러워. 그렇다고 느껴지는 사람. 뭔가 그 약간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어인 느낌? 원피스 어인 느낌? <laughs> 아니, 자이언트를 욕하는 게 아니라 <laughs> 왼쪽에 얘 느낌이거든? <laughs> 얼굴이, 예. 그러니까 오른쪽 느낌은 아니야. 확실히 아닌데, 근데 왼쪽 느낌이 나, 뭔가. 님들도 자세히 봐보세요. 이걸 내가 자세히 보여줘야 되나? 얼굴만 자세히 놓고 보면은, 봐봐. 엘프 얼굴이랑, 이 얼굴이랑 뭔가 코가 이 옆에서 보면은 뭔가 이상해요. 뭔가 부자연스러워. 아론 느낌 나. 헤어를 바꿔볼까요? Summer Paradise style hair. 이걸로 가자. 야, 괜찮아졌다. 그치? 이겁니다. 됐다. 참노예 축하한다. 멋져졌다. 오케이. 그럼 오늘 뉴비 꾸미기 여기서 종료합시다. 그럼 유튜브 형님 누님들에게 인사하러 가자. 유튜브 형님도 오늘도 뉴비 꾸미기 진행해봤고요. 다음 주 일요일에도 뉴비 꾸미기는 계속된다. 새크리마 매주 매주 뉴비 꾸미고 있으니까 다 일요일 9시마다 하고 있습니다. 항상 일요일 9시에 하니까 많이 놀러와주세요. 유바.